자, 우리 어제 함께 나눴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예수님이 사두개인과 이렇게 논쟁을 벌이는 어, 장면이었습니다. 그냥 부활이 있냐 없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논쟁이었는데요. 근데 그 논쟁을 벌이고 있을 그때에 그 자리에 서기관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다 듣고 나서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호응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호응한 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서기관들은 사두개인하고 반대 입장을 갖고 있었어요. 이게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서기관들은 부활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것을 어, 예, 주장해 주니까, 어, 주장해 주니까 거봐라 사두개인들아 하면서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아주 고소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어, 예수님께 호응을 했던 거예요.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거봐라 우리가 옳지 않냐라고 하면서 자기네들은, 어, 자기네들은 성경을 아주 잘 안다는 식으로, 예, 그렇게, 예, 자랑, 예, 자랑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사두개인들에게 예, 고소하다고 하면서 그렇게 외쳤던 사람들, 그리고 자기는, 자기들은 성경을 어, 잘못 예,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옳게 알고 있다라고 자랑하는 이 서기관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뭐냐면 바로 사십일 절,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이 서기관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칠 때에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마가복음에 보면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다윗의, 예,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냥 서기관들이 이런 가르침을 어, 백성들에게 가르친다라고 어, 하는 것을 빗대서 예수님이 지금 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 여기에 이 말 다윗의 자손이라 하는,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하는 이 말에는 어, 두 가지의 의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뭐냐면 어, 이스라엘을 그 다윗의, 예, 이스라엘을 다윗의 왕국처럼 그리스도가 와서 이스라엘을 다윗의 왕국처럼 재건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이 다윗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말에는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지만 이스라엘을 다윗의 왕국처럼 다시 재건할 것이다. 그 그리스도가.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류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이 서기관들은 그리스도를 누구, 누구의 그리스도로 만들어버리냐면 바로 이스라엘만의 그리스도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이것을 잘못됐다라고 말씀하려 하시, 하시고 계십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아, 아, 사십이 절 먼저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발, 내 발등상으로. 자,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말은 주께서 내 주께, 예, 주라고 하는 말을 두 번 쓰고 있는데 앞에 있는 주는 바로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주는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자, 이 말을 갖고 예수님이 예, 말씀을 풀이하시는데요. 어, 사십사 절에 보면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자, 이 말에 의해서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다윗은 자신의 자손을 주라고 표현할 수 있겠느냐라고 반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냐면 다윗의 자손으로 오지만 다윗의 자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보다 위, 바로 그리스도는 바로 주다. 다윗이 주라고 표현했던 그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으로 와서 다윗의 그 왕국을 재건하는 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 어, 그리스도는 누구를 위해서 왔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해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자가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리스도는 누구, 어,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리스도는 누구의 그리스도입니까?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시죠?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나만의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분이 그리스도이지만 그분은 나만을 위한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의 그리스도로 가르치고 또 그렇게 믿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오류가 생기냐면 자기네들만 택함 받은 백성이고 다른 민족들은 다 열등한 민족이라고 생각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구원과 그 회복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우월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전하지를 않았어요. 자기들만, 자기들만의 에, 그리스도, 자기들만 구원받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만 생각을 했어요. 자, 여러분, 그리스도는 나만의 그리스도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나를 구원하러 오셨지만 이 온 인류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예, 그 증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만 잘 믿고, 나만 기도 열심히 하고, 나만 예, 구원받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아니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면 나 또한 증인으로서의 삶을 반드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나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린 증인으로서 온전히 살아가야 돼요. 왜? 그 그리스도는 나만을 위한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의무와 책임을 가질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추가되어진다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 책임의 삶을 우리가 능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예수님은요, 여기에 멈추지 아니하고 서기관들의 그 성경적 오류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오류까지도 지적하십니다. 사십육, 사십칠 절에 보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저 서기관들을 삼가라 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이게 서기관들이 괜히 앞에 사두개인들한테 말할, 예수님이 말할 때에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데 괜히 한번 자기네들이 옳다라고 한 것 때문에 아주 지금 완전히 예수님 앞에, 예, 예수님 앞에 아주 그냥 혼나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 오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삶의 오류, 저들의 삶의 오류를 따라가지 말아라, 조심해라 라고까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육 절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 이게 높은 사람 되는, 높은 자리를 원하고, 예, 높은 권세의 자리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을 삼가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사십칠 절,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예, 그들의 외식함, 예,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속으로는 예, 그렇지 못한, 예, 썩은 그들의 신앙의 모습들을 보면서 예, 그들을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마지막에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엄중한이라고 하는 말은 훨씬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는 거예요. 자, 큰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왜? 왜 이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죠? 자, 그들이 어떤 자입니까? 바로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된 가르침을 주면 그 백성들이 어떻게 돼요? 다 잘못된 길을 가요. 가, 예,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그 지식을, 자, 자기들의 그 지식을 갖고 권세를 누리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또 그들의 삶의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예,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기 신앙만 잘못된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가르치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신앙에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잘못된 모습을 보이고 이런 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서기관들, 가르치는 사람들 때문에 잘못된 신앙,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직분자예요. 저도 목사, 장로, 권사, 집사님들이 여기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에요. 가르치는 자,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만큼 직분이 높고 그만큼 예, 성경에 대해서 배운 게 많고 예, 그렇게 해서 신앙의 연륜이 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직분이 있는 사람들, 신앙의 연륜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지금? 바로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죠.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조금 안다는 것으로, 예, 나보다 조금 못한 사람들에게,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가르침을 주잖아요. 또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예, 직분의 자리에 있잖아요. 또 지금 신앙의 연륜이 오래됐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을 심판이 더 엄중하다는 거죠. 내가 잘못된 것을 가르치면 저 영혼도 죽어요. 내가 잘못된 모습을 보이면 저 영혼도 죽어요. 지금 우리는 자기 신앙만, 자기 신앙만 가지면 된다, 자기 신앙만 잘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위치가 아니에요. 지금 누군가가 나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 나도 저런 신앙 가져도 괜찮겠구나라고 하면서 배운다고요. 그래서 우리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예, 아이 앞에서 찬물도 마, 예, 마시지 못한다고. 그냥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아이들의, 아이들 앞에서 항상 책임감을 갖고 부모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말하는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바로 그런 자가 된 거예요.
그걸 잊, 잊으시면 안 돼요. 내가 기도가 조금 소홀하면 그 모습이 그 연약한 자들에게 보여진다고요. 내가 예배가 조금 연약해지고 내 마음대로 어, 뭐, 뭔 일 때문에 빠지고 뭔 일 때문에 빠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다 비춰지고 있다고요. 그런 모습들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유, 나는 그런 거, 그런 거 아닌데요. 뭐 내 모습 보고 누가, 누가 그렇게 했어요? 아니요. 지금 저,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그 자리에 지금 원하든 원치 않든 그 자리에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는요, 여러분 우리 더 큰 책임을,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예, 가지고 지금 예수님이 더 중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면서 나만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나의 모습을 보고 있는 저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신앙의 책임감을 갖고 이 삶의 길을 나가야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교회 분위기 누가 만듭니까? 예, 교회의 관습, 또 악습, 또 전통 이런 건 누가 만듭니까? 새 신자들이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기존 신자들, 오래된 직분자들, 오래된 신앙인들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교회 갈등, 대립 이런 거 어디서 나옵니까? 오래된 신자에서 나오지, 예, 새 신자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싸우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책임감이 있는 겁니다. 더 중한 심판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나의 이 입술에서 나오는 가르침이 또 나의 행동에서 나오는 그 본의 모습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옳은 모습인지 다시 한번 우리 조정하시고 주님 앞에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나의 신앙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또 다른 사람도 나에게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신앙의 책임감을 가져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